이게 바로 비손케이스. 별로 안 바뀌었어요. 한 가지만 빼고요. 손끝의 힘에 반응하죠. 그래서 살짝 눌렀다 떼면 oh my God! 사진 찍는 법도 바뀌었어요. 말 안 듣는 고양이랑도 이렇게. 운동할 때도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저장하고 또 볼 수 있죠. 면도하면서 뉴스 보는 남자. 내가 봐도 섹시. 요리할 때도 바뀌었어요. 레시피를 바로 보면서 요리하면 되니까요. 이제 삼각대도 필요 없죠. 자세를 정확하게 볼 수 있어요. Nice shot. 작업할 때도 모니터에 바로 이렇게 붙이면 되죠. 둘이 은근 잘 어울리는데? 실시간으로 넘어온 자료도 제대로 된 휴식도 이렇게. 서로 찍어달라고 할 것도 없어요. 그냥 붙이면 되죠. 바뀐 건 뭐, 이 정도?
PISHON.